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BricQ Motion Prime 제품을 한번 언박싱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해보실까요?
자, 상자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샥. 에이, 자, 네. 샥. 네, 뜯는 방법은 아까, 아까? <laughs> 네, 상자를 여는 방법은 어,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과 달리 이번에는 가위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래쪽 상자에도 되게 많은 부품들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 에너지 셋에서 나왔던 프로펠러도 들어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무게추가 두 개나 들어있고, 스파이크 프라임에 들어있던 네, 베이스판 두 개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조금 찢어졌던 부품이 네, 들어있어요. 네, 엄청나게 많은 부품들이 들어가 있고요. 네, 큰 돛도 들어가 있고, 아까 작은 부품이 상자가 하나 있었죠? 어, 지금, 지금 들고 계신? 네. 마찬가지로 여기도 replacement elements가 들어있네요. 맞나요? Replacement element.
네.
네, 아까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추가 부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너무 많은 부품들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도 아까 스티커 남은 것을 하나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를 부품을 치우시고 스티커를 부착하시면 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듀플로 노란색 공도 들어있고요. 특이한 건 공압 들어있습니다. 공압이 들어있어서 쓰실 수 있고, 공압이랑 연결해서 쓸 수 있는 호스 아주 길게 들어있는데 어, 가위로 자르셔서 필요한 만큼 쓰시면 되는데, 일단 먼저 가위로 한번 자르시면은 복원은 안 되니까 길이를 잘 맞추셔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서 특, 특이한 부품들은 그 정도가 있는 것 같고요. 함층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어, 뭐 충격을 흡수하는 뭐 스프링 같은 건가요?
그죠? 네, 자동차의 쇼옵쇼버 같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충격 흡수를 위한 그런 부품이 들어있네요.
네. 네, 그리고 각도를 측정할 수 있는 부품도 들어있습니다. 네, 상당히 좋습니다.
음,
그리고 아, 이거 수학적으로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요. 육십 도, 구십 도, 삼십 도, 그죠?
아, 네, 프라임 제품은 아무래도 초등 고학년에서부터 중학생들을 위한 제품이다 보니까 수학과 과학을 직접 실험하는 데 사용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네요.
음. 네, 그러면 위쪽 상자에도 부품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쪽 상자에는 부품이 다 정리가 되었고요. 항상 정리하실 때 남아있는 부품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비닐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함색이님 보시기에 어떤 부품이 새로운 부품으로 보이시나요?
어, 에센셜과 비교했을 때 뭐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두, round beam이라고 불리는 요런 이제 빔들이 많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인드스톰의, 마인드스톰과 스파이크 프라임에서 많이 보셨던 뭐 요런 결합용 부품들, 그 다음에 어, 뭐 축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런 기어들, double bevel gear라든지 요쪽 검정색 부분에서도 다양한 기어들을 보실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꺾어져 있는, 이렇게 꺾어져 있는 빔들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스파이크 프라임을 활용하셨던 선생님들이라면 굉장히 부품들이 유사한 걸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제가 보니까 여기에 아주 재밌는 부품이 들었어요. 여기 각도를 맞춰줄 수 있는 부품인데요.
음,
네, 필요한 각도에 맞춰서 꺾어질 수 있는 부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결합을 하면 조금 빼기는 힘든데 결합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특이한 웜 기어가 들어있습니다. 웜 기어가 되게 얇은 웜 기어가 들어있습니다. 네, 기존에는 조금 더 작고 높은 기어였다면 이번에는 좀 더 가늘고 크기가 좀 큰 웜 기어가 들어있습니다.
뭐 아까 그 각도를 바꿀 수 있는 부품들을 보여주셨는데 이렇게 활용하시면 내가 원하는 각도만큼 움직이는 그런 활동들이 가능하신 것 같아요.
음, 네네. 아, 이거 하나만으로도 수학 수업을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게 몇 각도인지 알아? <laughs> 네, 선생님, 이 각도는요? 이렇게 맞춰볼 수 있는 아주 재밌는 수학 수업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학생들이 각을, 어, 각도에 대해서 배울 때 재미있게 배워볼 수 있는 그런 어, 부품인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살펴볼 제품이죠. BricQ 모션 프라임 Personal Learning Kit입니다.
네, Personal Learning Kit는 아까 설명드린 어, 에센셜, 어, BricQ 모션 에센셜에 있는 personal kit과 마찬가지로 hybrid learning을 위한 제품이고요. 학교에서 배운 것들을 집에서 해볼 수 있도록 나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서 살펴보도록 하, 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Personal Learning Kit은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 큰 상자에서 다 활용을 하실 수도 있지만 작은 상자에 말이 꼬입니다. <laughs> BricQ 모션 상자에서 충분히 활용하지만 친구들이 집에 가서 하나씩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죠. 여기 있는 부품들은 다 어, 프라임 제품 안에, BricQ 모션 프라임 제품 안에 들어있는 부품들로 구성되어 있죠.
네, 집에서 어, 학교에서 배운 학습을 이어서 할 수 있도록 다양한 모형들이 들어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조립 설명서 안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볼 수 있도록 어, 이렇게 그 설명서 안에 활동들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친구가 지금 턱걸이 하는 걸까요?
네, 철봉, 네, 철봉 활동을 하는 그런 모임, 네.
아, 네, 맞아요. 아, 제가 영상으로 봤었는데 이렇게 움직이면서 앞뒤 진동으로 해서 앞 전진을 하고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이게 철봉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차에 매달려 있는 이 모형이 앞뒤로 어, 움직이면서 무게중심에 따라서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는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모형이네요.
맞아요. 네. 어, 이게 진자 운동인가요? 진자 운동으로 해서 여기 폴과 latch처럼 어, 한 방향으로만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서 뒷방향으로는 못 가고 앞쪽으로만 계속 밀고 갈 수 있는 걸 만들어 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음, 네, 이 그림에 나와 있는 설명서가 안에 들어 있습니다.
네. 어, 제가 지금 드는 생각으로는 어, 기본적인 세트를 먼저 하기 전에 이걸 먼저 한번 체험해보고 가는 건 어떨까요?
음, 제 생각에도 어, 학생들이 이제 이걸 가지고 먼저 어, 간단한 활동을 해보고 어, BricQ 모션 어, 프라임 제품을 경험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학교 선생님들께서 활용하시기에 기존 제품을 먼저 수업을 먼저 하시고 나서 어, 우리 친구들 집에 가서 이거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해도 될 것 같지만, 먼저 이 상자를 나눠주고 큰 상자를 주기 전에 개인 키트를 먼저 주고 나서 기본적인 제품을 활용을 충분히 하시고 나서 학습을 하고 난 다음에 큰 제품을 쓰신다면 좀 더 학습이 좀 더 좋을 것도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탑카드를 보면서 부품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탑카드에 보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고요. 제품을 하나씩 보시, 부품을 하나씩 보시기보다는 탑카드에 있는 전체 부품을 보시는 게 편할 것 같아서 보여드리는 거고, 여기 있는 제품은 에센셜이죠. BricQ 모션 에센셜이고요. 공압 부품도 있고 여기 있는 각진 빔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부품을 크기를 재는 걸 보시면 각빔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기본적인 아이들이 좋아할 여러 가지 꾸미는 제품들이 들어있고 스터드가 있는 기본적인 레고스러운 제품들로 유지되었다면 한번 보여주실까요? 프라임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에센셜은 보시는 것처럼 어, 일반적인 그 play of system, 그냥 어, 위에다가 쌓아서 올리는 그런 브릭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프라임을 보시면 아까 에센셜과 비교됐이 여기 각빔이 아닌 round beam으로 바뀌어져 있죠. 그리고 부품들이 대부분 테크닉 round beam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판넬도 들어있고 좀 더 구조적으로 세울 수 있는 부분들이랑 학습을 하기 위해 조금 더 부품이 교육적으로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특징적인 부분이 공학적인 부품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여기 있는 판넬들이 어, 각도라든지 기울기가 나와져 있는 게 좀 더 수학적으로 접근하기 쉬울 것 같고요. 기어들이라든지 더 많은 부품들이 들어있어서 구조적으로 더 많이 만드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에 새로 나온 BricQ 모션 에센셜과 프라임을 언박싱 해보셨는데 어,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어느 정도 해소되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영준 책임님, 어, 이 제품들은 언제쯤 우리가 어, 학교에서 만나보실 수 있을까요?
네, 어, 가장 빠르게 퓨너스에서 삼월에 우리가 만나볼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삼월이면 미리 신청을 하셔서 삼월이면 따끈따끈한 제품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궁금하신 점이 많이 해소가 되었을까요?
어, 제 생각에는 이 안에 어떤 부품들이 구성되어 있고 이것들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이번 언박싱 영상으로 굉장히 많은 정보를 얻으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저도 어, 지금 저희가 받은 제품으로 학교 선생님들에게 아주 즐거운 조립을 할 수 있도록 멋진 작품을 많이 만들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우리 개발실장님이 만들어 주실 많은 재미있는 제, 어, 작품들이 기대되는데요. 어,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뵙겠습니다.